지난해 8월 박원순 서울시장이 강북구 옥탑방 한 달 살이 후 발표한 강남북 균형발전 구상. 그동안 발표된 교통과 주택 분야에 이어 교육 분야에서도 관련 대책이 나왔습니다. 1970, 80년대 강북 명문고의 강남 이전과 강남 8학군 형성 이후 뚜렷해진 강남북의 교육 격차를 좁히려는 취지입니다. 서울시는 2022년까지 총 1,220억 원을 투입해 비강남권 초중고교의 열악한 교육 인프라와 프로그램을 한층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고등학교와 대학을 연계한 강좌 신설을 비롯해 사회 저명인사로 구성된 명예교사단 파견, 미래기술교육 확대, 문화체육시설 확충 등 4개 분야에서 지원책이 마련됐습니다. 우선 고교 대학 연계 교육은 대학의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이 교과 수업과 방과 후 학교, 동아리 활동 전반에 적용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은평구 선일여고의 경우 서울시립대의 주요 학과와 연계해 문학연구와 수리논술, 소프트웨어 교육 등이 진행됩니다.
국어 같은 경우에 박경리 연구반에서 지금 시립대 국어 국문학과와 연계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방과후 같은 경우에 파이썬을 이용한 알고리즘 이해 같은 경우에 이 기본적인 코딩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만 컴퓨터공학과와 연계돼 있고요.
학교 인프라 확대는 2022년까지 비강남 지역 29개 학교에 실내 체육관을 짓고 5개 학교에는 도서관과 수영장, 체육관이 결합된 다목적 시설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 30개 학교에 첨단 장비를 활용한 스마트 교실을, 노원구의 한 고교에는 드론 실습장을 만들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이 같은 지원책을 서울시 교육청과 함께 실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교과 시험이나 입시 준비에 대한 지원책은 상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지적에 서울시 관계자는 공교육 취지를 살려 교과 수업과 비교과 활동의 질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고 설명했습니다. TBS 이강훈입니다.